안녕하세요. 유형식TV의 유형식입니다. 오늘은 코로나19와 코로나 세대라는 제목을 가지고 방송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자료화면 보시겠습니다.
실태를 집중 보도하고 있습니다. 어제 전해드린 것처럼 업무와 관련해 집배원 사망자 수는 2017년부터 급증했습니다. 그 이유가 뭔지 임재성 기자가 추적했습니다.
지난 2017년 우정사업본부는 집배 부하량 시스템이라는 제도를 도입합니다. 우편물 종류별로 표준 배달 시간을 정하고 이를 바탕으로 집배원들의 노동 강도를 체계적으로 관리하겠다는 취지였습니다.
부하량이 뭐 일이 안 되는데 왜 시간을 이렇게 많이 나오냐. 솔직히 사람이 기계가 아닌 이상 다 똑같이 할 수가 없잖아요.
KBS가 입수한 감사원 감사 보고서. 시간당 휴식 시간을 정하는 여유율이 3%. 다시 말해 집배원들이 1시간에 1.8분만을 쉴 수 있도록 설정돼 있었습니다.
1.3 정도 되면은 밥을 못 먹어요. 하나 빨리 내가 끝나야 되는데 강박관념이 생기죠.
기본적으로 저희는 우정사업본부에서 준 작업을 다 개발한 것 중에 뭐 3.5%냐 5%냐 이거는 제가 인터뷰할 수 있는 지식이 하나도 없습니다.
혼선이 있었습니다. 우정사업본부에서는 그 부분을 혼동해서 쉬고 싶을 때 조금 쉴 수 있는 여유, 이런 부분을 반영하는 측면에서는 분명 어느 정도의 그 개선 효과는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우체국 업무 같은 경우에는 저희들이 볼 때 최소한 이 9%를 포함해서 20% 이상의 여유율이 보장이 되어야 되는 아주 고강도의 작업들이요.
출근하셨어요? 지금 이거는 시간외나 이런 추가적인 근무 수당을 받는 근무가 아니잖아요. 끼니를 챙기지 못하는 경우가 비일비재합니다. 식사 안 하시고 왜 컵라면 드세요?
시간 맞추다 보면은 제가 제 맘대로 못 먹었잖아요.
오늘 점심은 드셨어요?
점심 드세요.
여러분께서 뉴스를 보시면은 요번에 이제 코로나 사태 이후에 우리 기업들이 재택근무와 원격근무를 통해서 화상회의를 하는 장면, 자료 화면을 보셨을 겁니다. 그리고 그것이 이제 요번 6월 말일자 반기 보고서에 숫자로 계산이 될 것이고, 그리고 이제 우리 기업들은 9월 말일자로 내년도 사업계획서를 작성하는데, 그 사업계획서에 이번 반기 보고서의 코로나19 사태로 재택근무와 원격근무를 통해서 이 근무 시스템을 통해서 아껴진 경비라든지 그리고 많은 아웃풋 결과들을 내년 사업계획서에 실질적으로 반영을 함으로써 우리 기업들의 근무 시스템이라든지 환경들이 많이 바뀔 것이라는 것이 저의 생각입니다. 자, 그러면 지금 자료 화면에서 보신 바와 같이 지금 IMF 세대를 이어서 지금 코로나 세대라는 신조어가 생겼습니다. 이게 이제 좋은 신조어가 아니고 이게 끔찍한 신조어입니다. 무슨 말이냐? 여러분, IMF 세대 그 신조어를 젊은 분들은 지금 모르실 겁니다. 여러분, 현대전자라고 혹시 들어보셨습니까? 이 현대전자가 1997년 11월 달에 신입사원을 뽑아놨었습니다. 수백 명을. 근데 1998년 2월 달에 이 수백 명의 신입사원들에게 200만 원의 위로금을 지급하면서 취업 포기 각서를 받는 그러한 그 일이 있었습니다. 그게 이제 그 뉴스에 다 나오고 이제 자료 화면이 있는데, 그렇게 이제 IMF 1997년 11월 21일 IMF 구제금융을 받으면서 그 이듬해부터 수년간 그 사회 초년생들이 취업을 못하고 알바라든지 단기 일거리로 취직, 사회 경험을 하는 그러한 세대들을 IMF 세대라고 했는데, 그와 똑같은 일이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코로나 세대라는 신조어가 생겼듯이 지금 우리 기업들이 지금 어려운 상황에 있고, 이거는 뭐 글로벌 전체가 다 그렇죠. 그래서 이제 어떻게 해서든지 우리 그 청년들에게 일자리를 만들어줘야 됩니다. 그러니까 그 일자리도 우리가 이제 우리 미래 세대에게 우리가 이제 제대로 된 직장 생활을 경험할 수 있는 그 경험이 너무나 중요하기 때문에, 왜냐하면 이 그 미래 세대가 20, 30년 뒤에 우리 대한민국을 책임져야 하기 때문에 이게 너무나도 중요한 겁니다. 이제 제대로 된 직장 생활을 경험하는 것이. 근데 이제 제가 이제 자료 화면을 우정사업본부로 대표되어지는 공공부문, 그렇죠. 우리 정부 부처, 중앙정부와 지방정부, 그리고 공공기관, 공기업, 그리고 공공기관적 성격을 가진 그 모든 그 기업들을 총칭해서 제가 주장하는 방안을 말씀드리고 싶어서 오늘 방송을 한 것입니다.
우선 이제 그 직장, 그 부서를 보면은 간부급, 실무관리자급, 실무급이 있습니다. 간부급은 이제 차장 이상이죠, 부장. 이분들은 왜 간부급이냐면은 노조 가입이 안 되고 법인카드가 지급이 되고 업무 추진비가 이제 지급이 됩니다. 그리고 실무관리자급은 대리 과장급, 그리고 이제 그 실무자급, 그 주임이라든지 계장이 있습니다. 사원. 그렇게 이제 관리 간부급들은 사업계획서에 1명으로 잡혀 있으면은 이 간부급을 1명에서 0.3명, 0.4명으로 줄이자는 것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줄이느냐? 그렇습니다. 요번 코로나19 사태로 재택근무, 원격근무가 실시되고 있지 않습니까? 그렇듯이 이 공공부문의 간부들은 재택근무, 원격근무를 시킴으로써 사업계획서상에 그 1명을 0.3명에서 0.4명으로 재택근무, 원격근무를 시키자는 것입니다. 그렇게 되면은 어떤 사업계획서 결과가 나오냐? 이분들의 인건비와 경비, 그러니까 업무 추진비라든지 일반 그런 판공비들이 1명에서 0.3명으로 줄어들기 때문에 거기에 맞춰서 경비와 인건비가 줄어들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분들에게는 반대급부로 정년 연장의 혜택, 그리고 100세 시대를 맞이해서 이분들은 재택근무를 하면서 자신들의 그 자율주도 하에서 뭐 그 체육을 하나 배운다든지 아니면 그 악기를 하나 배움으로써 65세 이후에 남은 20, 30년간을 그 인생을 즐길 수 있는 그러한 예체능을 하나 재택근무를 하면서 배우게 하자는 것입니다. 생활체육센터라든지 문화센터를 다니게 함으로써. 그리고 실무관리자급은 하이브리드 업무를 시키는 것입니다. 그렇게 함으로써 앞서 말씀드린 것과 같이 인건비와 경비를 줄일 수 있다는 것입니다. 재택근무와 이제 실무 현장 업무를 혼용을 하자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실무급은 자료 화면에서 보신 바와 같이 지금 집배원들의 그 업무 과다로 인해서 2017년부터 39명이 그 과로사하지 않았습니까? 그러면은 지금 사업계획서에 잡혀있는 1명을 1.3명으로, 1.4명으로 계상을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이 청년 일자리를 생기게 만드는 것입니다. 청년 일자리를. 그리고 그 예산은 앞서 말씀드린 간부급과 실무관리자급에서 그 절감한 예산 있지 않습니까? 경비와 인건비. 그게 이제 사업계획서에 이 실무자, 집배원, 예를 들어서 집배원을 채용하는 청년 일자리를 창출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함으로써 우리가 정년 연장, 그리고 청년 일자리 창출, 그리고 노동 생산성 극대화, 업무 효율도 높일 수 있다는 것이 저의 주장인 것입니다. 오늘 방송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